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변화하는 이야기 시즌 슈퍼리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폭거북스입니다. 세차게 휘두르기와 드래곤 클로가 추가되며 슈퍼리그 백이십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불꽃세례가 에너지형 평타로 업그레이드되며 사용할 여지가 있지만 불태우기를 뛰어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드래곤 클로가 추가되었는데 묵직한 차징으로 너프당했지만 더블업이 가능하며 불태우기로 모으기엔 충분합니다. 용의 파동 또한 필요에너지가 감소되었습니다. 오버히트와 화염방사를 자속 불꽃 차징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의외의 타점인 러스터 캐논의 존재는 알아두기만 하면 되고, 세차게 휘두르기의 추가, 이것이 킥입니다. 블레이범의 번개펀치와 같은 불태우기 두 번만에 차징을 낼 수 있는 강력한 견제기가 추가되어 활용도가 더해졌습니다. 불꽃 드래곤 타입 슈퍼리그의 레시라무 라고 하기엔 파비코리와 유사한 내구력을 가진 탄탄한 포켓몬입니다. 밸런스 패치 이전까진 특수컵에서 종종 사용하는 제한된 역할 수행만 가능한 포켓몬이었다면 압도적인 메커니즘의 세차게 불태우기 폭거북스를 만나보겠습니다. 폭거북스는 불태우기, 세차게 휘두르기, 드래곤 클로를 채용한 형태로 우수한 내구력과 상성을 이용하는 비비기형 선봉입니다. 아머까오는 커뮤니티데이 레거시 에어커트를 채용했으며 폭거북스와 상호상성 보완책이자 분리되면 선교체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토대부기는 밸런스 패치로 추가된 진흙 뿌리기를 채용하는 바위, 땅, 분리대면 대응책으로 이 차 연결고리 및 클로저 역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메더. 큰일 났다라는 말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상황이죠. 우리가 이제 진흙 포크탄을 맞아야 되는데 뭐 맞아야죠. 어쩌겠습니까? 폭거북스는 사실 이게 뒤태를 봐야 멋있는데 그 앞모습을 계속 보니까 조금 그 시기하다. 포켓몬고 최고의 뒤태 미인 아니겠습니까? 한번 건드려 볼까요? 우리가 메커니즘이 굉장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건드려 볼만 하거든. 자, 세차게 휘두르기가 더블업이 됐습니다. 쉴드가 나오면 two shield가 나온다는 거예요. 운영 체계 자체가 완전 달라졌다 이거야. 잘했다. 이게 뭐 최선의 활약이지 않나. 완벽해. 가라 도태부기. 뭐 파이어로 이런 사람들 한번 나와보실까요? 우리 스톤 엣지가 용서치 않을 텐데. 피존투? 뭐 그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긴 해. 잘 가시오. 한방. 아, 이걸? 어우, 랭크업이 됐어요. 도태부기는 못 말립니다. 감사합니다. 끝! 스톤 엣지 빠! 나도 올라가요. 오늘의 주인공이 토대부기처럼 느껴지신다면 정상입니다. 왜냐? 폭거북스가 그만큼 판을 다 깔아놓기 때문에 토대부기가 쉽게 낼먹으라는 거죠? 맞죠? 뒤돌아보고 있어서 설련입니다 이거.
상대의 성봉, 망버지. 드래곤, 용의 숨결은 너무 무서운디. 아, 탱탱겔입니다. 뭐 탱탱겔이라고 뭐 별일 있겠습니까? 보복 발사. 제가 지금 망나뇽을 돌파할 구멍이 없기 때문에 우리 파티가 가지고 있는, 오, 뭐야? 어, 요렇게 한다고? 뭐 요것도 뭐 방법이 될 수는 있어. 그지? 저 친구가 이제 드래곤 클로가 없을 거란 말이야. 가자, 폭스 폭스. 엄청난 힘쓰고 튀시든가! 그리고 마지막에 물 포켓몬 하나 더 보여주시든가! 어, 드래곤 클로 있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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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지네, 저 친구. 어밈티를 해야 내 전략이 먹히는 건데. 에, 조졌네요. <laughs> 아, 조졌다 해. 아, 엄청난 힘이 있네. 아, 뭐, 상관없네요. 더, 어, 하이타! 근데 지진을, 어, 왜 지진을 눌렀네? 지진을 눌렀으면 반감이잖아. 스톤엣지도 반감이잖아. 스톤엣지 지진 중에 지진 누른 거잖아. 내가 이긴 거잖아. 후! 역시! 쟁요쟁요예요. 감사합니다. 상대 선봉! <laughs> 살려주세요. 트리토돈! 도망쳐. 자, 아머까오가 성교체해주고 아머까오 미러전으로 맞불 작전을 놓습니다. 확실히 이로치가 엄청 예쁘네. 어, 이걸 이기고 가는 판단을 하네요. 난 별로 이길 생각이 없는디? 이건 또 뭐, 뭐, 무슨 경우지? 해방을 안 해놓고 이렇게 당당하게 아머까오 앞에 나올 수가 없잖아. 있지, 있지. 그냥 뻘짓한 거예요. 크레세리아 체크! 우리 세차게 휘두르기 맛을 보여줘야죠! 우리에겐 새로운 타점이 확보되었습니다. 에스퍼가 공략 가능한! 가능한!
That's no no! 이거 한 배입니다. 불꽃 드래곤은 이까짓 거 강하게 받아칠 수가 있어요. 별거 아니에요. 영차! 내가 먼저 잡혀주면 좋겠다. 아, 아름다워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것도 토대부기 트리플 킬이구만. 에어커터 발사. 쉴드 나왔죠? 하나 더 갑니다. 그 아머까오를 말이야, rank up을 해서 쓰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아머까오는, 아, 이 랭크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끝. 상대 선봉 엠페르트. 덤벼. 뭐야, 미끄러워요. 번개펀치 마음대로 하세요. 알고 나왔어. 자, 우리는 여기서 아머까오로 적당량의 데미지만 주고 가면 됩니다. 적당량의 데미지. 어우, 야, 이렇게 이득일 수가 있나. 잘 올라간다. 삼십 퍼센트가 참 좋은 수치야. 합리적인 수치야. 자, 이제 상대 쉴드 하나를 제거했기 때문에 아머까오를 깔끔하게 버렸죠? 번개펀치 아쿠아테일. 어, 토대부기로 받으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대부기가 에너지를 모아가면 후반에 우리가 대응이 어려워질 스톤 엣지도 때릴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서 용성군을 때린다! 제가 그냥 나가기 누르면 그만입니다. 사실은 놀랬다예요. 그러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했단 말이에요. 잘 가세요, 파비꼬리씨. 돈 엣지! 요거거든. 요거거든. 자, 쉴드 하나 주고 이제 우리는 불태우기의 세차게 휘두르기 메커니즘을 이용하여 상대가 교체하거나 말거나 푸시를 대거나 어쩌나 불태우기 세차게 휘두르기 딸깍딸깍만 하면 승리라는 지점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저만 믿으십시오. 딸깍 딸깍. 가보자. 하르륵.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에 채워지는 세차게 휘두르기 메커니즘, 이거로 다 끝장낼 수 있습니다. 한방. 어어!
어, 놀래라. 이게 한 방에 안 나는구나. <laughs> 상대 선봉 아머까오. 타워를 준비하십시오. 하르르 마릴리 체크. 아머까오 갑시다. 여기도 이제 트, 토대부기를 안 되는 게 냉동빔이 있잖아. 쉴드가 두 개 다 빠진다고 우리가. 교체 안 하면 트리토돈인 거지 뭐. 아, 이제 올라왔어요. 그 지금이라도 오른 게 어디요. 쉴드 하나는 빼겄네. 아유, 미리 올랐으면은 진작에 two shield를 뺏겼다. 그자. 그리고 내가 드래곤 클로를 모아놓은 상태로 빠져나가면 스톤 엣지를 아머까오 넣을 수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뭐야? 토는 더 할만해. 괜찮아. 오케이. 음, 상대도 저한테 딱히 할 거 없어요. 모래 뿌리기 반감. 에어 멋있갱이. 오케이. 스톤 아찌. 허이차! 요거거든. 아, 된다 된다. 아우, 욕심낸데 아주 잘했어요. 짤. 어서와라 토오. 화력전 들어갑니다. 드래곤 클로. 아주 잠시 동안 우리 오버히트를 그리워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하지만 드래곤 클로가 또 그만큼 좋은 기술로 상향도 되었고, 아, 상향은 아니야. 하향이긴 한데 아직은 오십 에너지의 영역에 있어서 두 번 모아서 쓸 수 있는 나름 요즘 많이 쓰는 기술의 스펙이 됐기 때문에 나쁜 기술은 아니에요. 데미지도 좋아졌잖아. 강하시잖아. 마무리합시다. 화가 나면 나갈 수도 있지. <laughs> 아이, 뭐 오늘 막판 돼서야 유리대면이 막 기어나와요. 핫사 릴리오. 아우, 너무 맛있네. 마지막에 또 누구나 트리토돈이나 마릴이나 뭐 세 마리 중에 한 마리겠네요. 어, 쉴드가 나왔네?
쉴드가 나왔어요. 아, 핫삼이 근데 진짜 좋아요. 이번 시즌에 쓰기 더 좋아. 아, 좋아. 암석봉이 때려주세요. 쌤쌤입니다. 이 맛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는 거지. 아우, 타이밍이 너무 좋네요. 이건 쉴드 안 나오지. 우리는 공격 영 퍼센트 상태입니다. 상대가 어차피 우리한테 깜배를 써야 돼요. 마지막에 뭐 진흙 뿌리는 녀석 있는 거 누가 모릅니까? 아, 올라가요? 또 그런 애가 나와. 반드시. 우리는 강철을 반감하는 불꽃 타입입니다. 감사합니다. 마릴리 체크. 자, 이제 뭘 할 수 있냐 이거야. 마릴리가. 이거 얼마나 애석한 일인가. 마릴리는 뭘 할 수도 있어. 이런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어. 핫삼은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만드는 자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음을 우리가 이용을 하는 거죠. 내가 만든다면 저렇게 만드는 것이 정답이기 때문에 그 정답을 쫓아간 거고, 그 정답을 많은 사람들이 찾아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길을 찾아낼 것이다. 정답을 찾아낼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정답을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끝!